안녕하십니까, 원투어부입니다. 오늘은 완도 신지에 왔습니다. 아, 물때에 맞춰서 조금 빨리 왔습니다. 지금 밖에 낚싯배들이 하나, 둘, 세 대, 세 대가 낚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왜 여기를 왔냐면요, 구삼 원칙에 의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구도가 삼 일 연속, 최저 기온이 구도가 삼 일 연속 지속됐을 때, 오늘이 사 일째입니다만은 정말 도움이 붙었나 안 붙었나 확인차 왔습니다. 아, 다음, 예, 다음에는 이제 완도로 가겠지만 오늘 이쪽 삼월달 한번 구삼 원칙을 한번 확인차 왔습니다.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꽝을 치더라도 염려 마시고 활기찬 모습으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1시간 정도 있으면 이제 썰물이 끝납니다. 그러면 이제 썰물 끝나고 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지렁이는 야금야금 다 따먹고 뭔가 모르겠지만 따먹고 있습니다만 계속 갈아주고만 있습니다. 지금 낚시를 올 때는 부푼 마음을 갖고 오는데 막상 던져놓고 보면, 오, 입질 왔습니다. 오, 뭐가 치는데 막상 와서 던져놓고 보면은 진짜 하, 입질 한번 받기가 이렇게 힘드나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진짜 낚시가 상당히 어렵다는 것을 새삼 느낍니다. 다시마 이쁩니다. 이제 두 시간 반이 지났습니다. 드디어 물이 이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지금부터 여섯 시간 동안 뭐가 나올지 한번 이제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마만 건지고 지금까지 한 것이 없습니다. 지금 지금 뭐가 따먹긴 하는데 도대체 후킹이 안 될 정도로 잘잘한 것들이 땀먹은가 어찐가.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회원님께서 주신 바나나, 바나나를 먹겠습니다. 저희 여러다 버릇됩니다. 잡았어요? 아이고, 축하합니다. 이십칠, 팔 축하합니다. 입질 확실해요? 예, 알았습니다. 예? 예. 우리 회원님께서 이십칠, 팔짜리 한수 하셨습니다. 아, 저만 이렇게 못 잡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봐야 쓰겠습니다. 드디어 확실히 물이 더우니까 도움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지렁이는 다 따먹네. 오후 되니까 날씨가 추워지네. 비 오죠? 비와.
대표님 오늘 무죄 판결 나오셨는데 입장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진실과 정의에 기반해서
그니까요. 아니, 오후 저녁에 온다겠는데.
판결을 해주신 재판부에 먼저 감사드립니다.
에이고, 너무한다, 너무해.
한 이칠, 이팔 나오고.
이팔, 이팔, 이 정도 되구만요.
예, 이칠, 이팔 나오고. 그래도 생명체 확인했으니까 저는 만족합니다.
그니까요. 저는 담아놓고,
저기는 끝까지 오른쪽으로 깊이 타면 돼요. 보니까.
예, 계속 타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달려요.
아따, 도다리도 이십오. 엊그저께 잡은 놈은 이십이인데.